농업도 경영이고 회사다. 실패를 줄이다 보면 약 3억에서 3억 5천 정도? 어떻게 그렇게 빨리 깨었냐? 청년 농업인으로서의 삶은 공급이 많이 부족한 이런 색 토마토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농산물을 만드는 맛디아 농장 대표 반서진입니다. 이제 맛디아 농장은 이제 저희 부모님께서 시작한 농장이고요. 나이는 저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께서 거의 30년 가까이 운영해 오시다가 6년 전에 제가 이제 영농 창업을 하게 되면서 공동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추방울 토마토를 이제 주 품목으로 이제 작물을 재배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양파나 멜론 등 이제 다양한 제철 채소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결혼하시면서 이제 시작한 농장이고요. 다양한 엽채소부터 이제 다양한 과채류까지 작물을 재배해오고 있고요. 이제 제가 이제 경영 일선에 들어가면서부터는 이제 토마토 위주로 작목 전환해서 재배하고 있습니다. 규모는 약 10,000평 정도인데요. 이제 그중 3,500평 정도 시설하우스 재배를 하고 있고요. 그 외 6,500평에서는 이제 노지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약 3억에서 3억 5천 정도 연매출이 나고 있습니다. 전남대학교 원예학과에서 했는데요. 이제 그곳에서 다양한 작물도 재배해보고 이제 이론과 실전을 이제 배우면서 직접 작물을 경험하게 되는 그 시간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떻게 사무직이나 이런 걸 하는 것보다 작물을 직접 재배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이제 부모님께서 영농 활동을 하고 계셔서 그럼 같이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맛디아 농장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시고 이제 영농 활동을 굉장히 오래 하셨는데 뭔가 이렇게 노하우적인, 이게 감각적인 방식으로 농업을 많이 하셨어요. 이제 저희 부모님뿐만 아니라 이제 기성세대 분들은. 근데 이제 제가 들어오고 이제 제 또래들은 이제 많이 과학적인 농법을 이용하고 원리를 알고 농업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장 큰 변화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조금 더 과학적으로 접근하려고 하고 이제 원리 원칙을 따지게 된 계기는 무언가 발생했을 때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당연하게 넘어가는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게 쉽게 풀어낼 수 있는 것들이었는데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농업도 경영이고 회사다라는 생각으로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농장을 규모화할 계획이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오프라인 매장으로는 이제 모든 생산량을 수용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직거래 비율, 이제 온라인 마케팅을 계속 늘려갈 계획이고요. 뿐만 아니라 교육 프로그램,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직접 이 공간에 와서 즐기며 느끼며 경험할 수 있는 그 시간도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모든 청년 농업인의 이제 가장 근본적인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
경제적인 어려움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그 어려움을 모두 극복하진 않았고요. 점점 이제 매출이 상승하고 이제 기반이 안정화되면서 저희 또래와 이제 비슷한 경제적인 이득을 보고 있고요. 2023년 하반기에 온실 신축을 계획 중이라서 그 이후로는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도 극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시정지가 없다는 건데요. 사실 이제 제 또래들 보면 너무 힘들 때 잠시 쉬어가기도 하고 이제 멈추기도 하는데, 농업인이라는 직업을 선택하고 나서 계속 저희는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야 되는 그런 공간이고 이런 직업이더라고요. 그래서 멈출 수 없다. 뭔가 나는 계속 한 발 한 발 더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욕심쟁이라서 다양한 취미를 찾는 게 또 취미다 보니 요즘에는 독서를 조금 하려고 하고요. 토마토 공부하고 또 이제 사람들 만나고 같이 교류하는 그런 걸로 이제 여가를 보내고 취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 단위로도 청년 농업인 또 농업 농촌의 가치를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청년 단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곳에서 다양한 활동도 하고 교류도 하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본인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디에 삶의 성취감을 느끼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농촌에 와서 농업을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꽤 만족하는 친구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나의 현실과 비슷한 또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공감할 수 있다는 이제 그게 첫 번째 도움이고요. 두 번째로는 같은 작목을 재배하는 친구들끼리는요, 이제 품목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고 정보도 교류하고 있고요. 이제 농촌에 사실 친구들이나 또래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이제 서로 위로해주고 공감해주는 그런 친구 역할로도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사실 9가지의 품종을 지금 토마토를 재배를 하고 있고요. 이제 무지개 토마토라고 제가 부르고 있는데요. 빨주노초, 보라색, 흰색, 검정색 토마토들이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건 주황색 토마토인데요. 다른 색깔의 토마토들을 하나하나씩 이제 심어가지고 이제 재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기존의 빨간 대추방울 토마토와 맛이 다르고요. 또 이제 색깔별로도 맛이 다릅니다. 빨간 토마토도 품종마다 새콤달콤한 맛이 다르거든요. 저희 무지개 토마토도 색깔마다 다른 향이 있고 맛이 있다, 차별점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6년차 농업인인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 토마토를 6번 재배를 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 중에서 매년 매년 토마토가 작년보다 더 나아지는 걸 보고 또 예쁘게 성장하는 걸 보면서 이제 토마토가 잘 자라는 게 이제 저의 성장에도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작물의 발전이 곧 저의 성장이었습니다. 많이들 스마트팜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사실 제 농장은 스마트팜은 도입은 안 되어 있는데요. 제 나름의 이제 스마트팜을 도입을 해서 100% 컴퓨터가 제어하는 건 아니지만 이 핸드폰을 이용해서 작물을 관리하고 환경을 제어하고 이제 시스템을 그렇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농업도 이제 경영이고 농장도 회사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우선적으로 규모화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생산 안정화, 이제 연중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작기 체계도 도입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까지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어쩌려고 이제 농업대학교를 가냐, 어쩌려고 이제 농업을 전공하게 되었냐라고 걱정스러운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현재 많은 분들을 만나면 어떻게 그렇게 빨리 깨었냐, 어떤 그런 대견한 결정을 할 수 있냐라고 이렇게 칭찬을 많이들 또 해주십니다. 농작물을 재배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먼저 작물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해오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농지나 아니면 온실 시설이나 이제 다양한 분야를 공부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농장도 이제 경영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교육도 다니고 있고, 또 이제 교육을 받기도 하고요. 또 대학원도 다니고, 또 이제 정보교류 겸 이제 또 교류 활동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시간을 쪼개가면서 작물도 재배하고 사람들도 만나고 공부도 하는 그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경험하고 있고 제가 살아가고 있는 청년 농업인으로서의 삶은 굉장히 치열하고 사실 힘들거든요. 그런데 농촌에서 또 농업인으로서 이뤄내고 싶은 꿈들이 있기 때문에 버티는 것 같아요. 본인이 계획하고 있고 목표하는 가치가 있다면 또 이 어려움을 또 이 치열함에 부딪힐 자신이 있다면 언제든 도전하셔도 됩니다. 빨간 토마토도 다양한 품종이 있고 맛과 향이 다른데 이제 외형적으로는 구분하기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이제 무지개 토마토는 색깔이 다르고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빠르게 품종에 대한 서로 다름을 인식할 수 있게 되어서 교육적인 목적으로도 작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들이 각각 성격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성장 속도나 아니면 과일의 크기나 이제 맛과 향 모두가 사실 다 다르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한 공간에서 다양한 품종을 재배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요. 특정한 품종들은 굉장히 병에 약하고 또 자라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온도나 환경 관리를 적절하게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균형을 맞추는 게 어렵고 모든 품종이 건강하고 맛있게 키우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토마토 매뉴얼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하는 방법대로 작물을 재배하고 있고요. 매년 매년 부족했던 부분들을 이제 보충해 가고 이제 경험을 쌓아가면서 조금 더 건강하고 이제 맛있는 토마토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8월에 심어서 그 다음 연도 6월까지 작물을 재배하는데요. 11월 초순경에서 그 다음 연도 6월 말까지 토마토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요에 비해 공급이 많이 부족한 편이라서요. 지금 현재는 지역 로컬 푸드 판매점이나 직거래를 통해서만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제 올 하반기에는 시설을 확장해서 공급량을 늘릴 계획입니다. 우선적으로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이들이 있는 집이나 또 이제 어르신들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다양한 색깔의 토마토가 있기 때문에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먹다 보면 본인의 입맛에 맞는 토마토가 존재하거든요. 저는 초록색, 저는 주황색 토마토가 입에 맞는데 혹시 그걸 더 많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이런 피드백도 많이 주시더라고요. 네, 이런 색 토마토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토마토는 가지색, 즉 보라색 토마토인데요. 예쁘지 않나요? 네, 보라색 토마토 맛은 기존의 빨간색 토마토보다 새콤달콤하진 않지만 단맛이 적은 반면에 토마토 향이 강해서 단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이 토마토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안 익은 토마토처럼 보이는데요. 실제로는 다 익은 토마토입니다. 맛은요, 수분감이 많아서 그런지 저는 입에 넣었을 때 톡 터지는 그 느낌이 좋더라고요. 이 토마토는 노란색 토마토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모양이 파프리카 모양입니다. 저희 노란색 토마토는 달콤하기도 하지만 새콤한 맛이 강하기 때문에요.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네, 이 토마토는 주황색 토마토입니다. 맛은 빨간 토마토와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조금 더 단맛이 강하고 특유의 향이 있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라인은요, 이렇게 아이보리색 토마토가 나오는 라인인데요. 색깔은 이렇게 밝은 아이보리색을 띄우고 있지만 실제로는 일반 빨간색 토마토 맛과 굉장히 유사한 맛을 내고 있습니다. 네, 이 토마토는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빨간 토마토인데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모양이 파프리카 모양이거든요. 맛은요, 새콤한 맛이 강하지만 끝맛은 달콤함이 있는 토마토입니다. 네, 아이들이 다양한 색깔의 토마토를 보고 신기해하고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무지개 토마토를 직접 따보고 먹어보고 경험해보는 시간을 통해서요, 농업과 농촌의 가치를 배우는 그런 체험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 자랑은 먼저 저의 젊음과 이제 배우려 하는 의지와 이제 과학적인 영농 기술을 바탕으로 건강한 농산물을 만들어가는, 그리고 만들어가려는 저의 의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먼저 무지개 토마토를 통해서 이제 생산 기반 안정화, 그다음에 농장 경영 안정화를 이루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농촌의 가치를 알리고 농업이 상식이 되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지속해 나갈 계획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저 스스로 계속 발전하는 농업인이 되고 싶습니다.